안녕하세요. 저 이불 봐라, 저 이불. 어저께부터 비 오다가 어저께 하고 오늘은 날이 좋네. 비 안 오고. 또 주말에 또 비가 또 시작한다더만은. 비 좀 안 왔으면 좋겠다. <laughs> 앞에 온 비만 해도 괜찮은데. 여름도 빨리 가야 되고. 또 난리구찌기 놨지 이게 먹고. 너 요렇게 별나게 그거 할 거야. 응? 청아는 저 위에서 자네. <laughs> 높은 데서 자네. 기동아. 진미. 아, 복식이가 저래 등 돌리고 자네. 복식이. 보자, 보자. 소리는 사료를 갖다 덜 내갖고 이래 먹으니까요. 이 아까운 사료를, 응? 깨끗했어요. 털 아직 안 묻었어. 금방 이래 먹더만은 또 덜 내놓고 먹는다. 소리는 어제 오늘 아침까지 이제 응가 난리 꾸찌기고 내가 방바닥에를 못 앉으니까요. 다리 때문에 소리를 잡으면 앉아 침대 위에 걸터 앉아갖고 앉아 기저귀를 앉아 치우고 앉아 약을 먹이고 이카거든요. 물약을. 내가 입을 엉망진창이 났다. 바로 해놓으면 저거 저란다. 춥나? 아무리 고양이들이 <laughs> 푹신한 거 좋아한다지만 이불을 파가지고 저 난리를 치긴다. 응?
안 그러면 요 의자에 앉아갖고 기저귀 바꾸고 그거 합니다. <laughs> 바닥에 못 앉으니까. 저기 우혜진님이 어느 분이신 건 닉네임을 말씀해 주시면 기억을 할 낀데, 우혜진님이 저기 이 비싼 사료를 갖다가 이 퓨리나 프로플랜입니까? 키튼 이걸 갖다가 아들 먹이라고 이래 보내주셨네. 아이고 참네, 비싼 건데. 그러고 두부모래 한 박스 하고야. 아이고 우혜진님 감사드립니다. 아들 잘 먹일게요. 아들 평생 처음 먹어보는 기다 이거. <laughs> 너가 좋겠다. 좋은 거 먹어서. 비싸고 좋은 거 영양가 있고 키튼 사료네요. 아이고 영양도 많겠다. 아이고 우혜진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다 시국이 어려운데 이래 도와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립니다. 늘 제 마음은 송구스럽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은. 너무 말 잘 들어라. 이모야들 이래 좋은 사료도 보내주는데 먹고 아프지 말았고 튼튼해라고. 그 올라가면 빵꾸나요 미샤야. 아이고 잘 먹이겠습니다. 우혜진님. 이래 좋은 걸 보내주셔갖고 비싸고 아들 놀래겠다. 좋은 거 먹다가. <laughs> 야, 너 입을. 네, 여러분들께서도 조금씩 이래 도와주시면은 애들이 <laughs> 살아가니까요. 어저께 좀 치워놓고.
응? 너가 잘 거야? 이모는 어디 가서 자노 또? <laughs> 누워야 되는데. 응? 그거 올라가서 자라, 자라. 이모야 뭘 치우든 뭘 하든 할게. 그 13일날 다음 수요일이네. 다음 주 수요일날 정형외과 가거든요. 이게 좀 무릎이 얼른 나아야 되는데. 좀 앉아 이래 딱 붙었으면 좋겠다. <laughs> 수요일날 가고 사진 찍어보고. 지금 무릎 딱 넘어진 그 부위가 처음에는 손을 못 댔거든요. 아파가지고. 근데 요새는 톡톡톡 요래 치듯이 요래 두드리 보니까네 좀 통증은 덜해요. 홍화씨를 무서운가. 하여튼 13일날 병원 가보면 저 결과 보면 알겠지. 아이고, 이놈 기부서 진짜 여름에 때 맞춰갖고 이 더위에. 나중에 준다 그거. <laughs> 올라가, 새는 올라가. 빵꾸만 내지 마. 빵꾸만 내지 마. 응? 조금 있으면 또 완전 난장판 된다. 좀 치워놓으면 한 시간도 안 걸리에. 야들 어지는 거. 소라, 배가 좀 시원하나? 응? 그래, 작게 노래를 해갖고 이모야가 웃자고 다리가 났으면 아무 니 잡는데 아무 그게 안 되는데 무릎을 구부릴 수가 있나, 침대 밑에를 들어갈 수가 있나. 이 바닥에 앉아보면 일나지를 못하니까네. 저 스크래치 저것도 완전 아들한테는 완전 하루살이다, 하루살이. <laughs> 우수는 좋은데. 예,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예, 고맙습니다. 우혜진님 감사드립니다. 아들 잘 먹이기에. 모든 분들이 이래 조금씩 이래 도와주시고 정말 늘 송구스럽습니다. 제가 부탁만 드릴라 카이. <laughs> 애들 저 먹고 살락하면은 <laughs> 참 저거 먹는 게 참 중요한데. 그래 일단은 필요한 거는 많지야. 아들 필요한 거는. 그러지만 이제 우선 먹는 게 우선이니까 중요하니까. 미샤야 뭐 하는겨? 예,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약이 앉아 지금 한 2시간 됐거든요. 약 먹은 지가 2시간 넘었나? 슬슬슬 약이 앉아 안에서 그거 해놔 놓으니까 힘이 빠진다. 야, 진짜 기운 없네. 힘이 없어집니다. 몸에. 살도 빠지고. 재밌어? 실컷 놀아라 마마. 난장판 지기도 된다 마마. 예, 고맙습니다. 더위 잘 보내시고 예. 아직 9월달까지는 더 덥지 싶다. 뭐 태풍이 온다 캐사트만 태풍이 놀래갖고 가쁘는가 보다. 너무 덥다 보니까. 고맙습니다.